주말 수당이 이제 지급되고 이제 국내에는 미지급되고 있고요. 저녁 수당도 일부 나라에서 나가고 있는데 저희 나라는 아예 해외에서는 리테일 근무자, 그러니까 스토어 근무자들을 좀 더 중시를 많이 하고 현장의 오피스 근무자들과의 이제 급여 차이가 많지가 않은데 국내만 유달리 좀 그게 굉장히 갭이 심하거든요.
유럽과 같이 노동자들에게 우호적인 법률이 되어 있는 나라들에서는 글로벌 협약, 국제노동기구 ILO의 협약 등을 잘 준수하는데 우리나라와 같은 곳, 그리고 혹은 동남아 이런 제3세계 국가에 가서는 사실은 자국이나 글로벌 협약을 지키기보다는 그것을 회피하려고 하거나 지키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이게 이제 사실은 이제 노사관계 용어로는 그린필드 전략이라고 그래요. 노조가 이제 많이 있는데도 이제 또 빨간 조끼를 입고 뭐 그래서 레드 존이 아니라 노동자가 없는 황야, 그린 벌판에 가서 경영을 할 경우에는 기업이 편한 방식으로 운영을 하게 되니까.